안녕. 와. <laughs> 맛있는 냄새나. 뭐 먹지? 빨리 먹어야 돼. 두 시까지. 저런 우동? 응. 오니기리 먹을까? <laughs> 뭐 먹을래?
나 김치.
짠. <laughs> 이게 김치 우동, 이게 매운 유부 우동인가 봐.
응.
참치 샐러드. 우동은 괜찮다, 그지?
응. 음.
괜찮지?
정말 먹어봐.
간판은 따로 없지만 포토이즘. 지하에.
썹커피. 여기는 되려나?
우리 근데 여기서 사지 말고.
이거 허리 긴 너한테 어울리겠다. 나한테 원피스 되겠는데? 그지? 어, 원피스다. 어? <laughs> 무슨 소리야? 저 이렇게 찍으니까 예쁘다. 약간 천안 안 같아. 서울 같아. 어, 시온이 머리방.
그,
어, 말해.
그 케이크 만드는 거 있잖아.
<laughs> 케이크?
이쪽
케이크 만드는 거?
아니, 나 근데 물량 졸라 짜겠다. 나 이거 먹어야지.
장인곱창. 대박. 막창이랑 한우곱창. <laughs> 염통. 염통 아니야?
어디? 맞아.
그치? 헉? 대박. 와, 진짜 맛있겠다. 맞지?
응. 문이 왜 닫혀?
그치? 여기 고양이 카페인데 어, 닫혀있는데, 그치?
자, 뒤쪽에 슬리퍼 갈아 신으시고 벌써 갈아 신으셨네.
네. 네.
자, 이쪽에 가시면 짐 넣는 공간 있으니까 짐 넣으시고.
네.
야야야야!
이쁘게 먹네. 아이고, 어, 얘 자꾸 자꾸. 잠깐만.
안녕.
왜 다 저거 쳐다.
안녕. <laughs> 대박.
귀여워.
어떡해. 눈 봐. 눈 봐. 촉촉해. 안아달라고. 아이고, 이뻐. 응? 안겨있는 것 봐. 안아달라고 그런 거지. 이거 봐. 그치? <laughs> 편한 거 맞지?
응.
<laughs>
이거 맞는 것 같은데. 얘가 근데 여기.